되게 꽃향처럼 은은하게 나고 코끝 뿅 하면 또 예쁘니까 핑크빛 뽀용뽀용한 애교살을 만들 수 있어요. 향이 진짜 좋은데 하나만 발라도 괜찮더라고요. 벌써 올리브영 3월 빅 세일이 돌아왔는데요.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알짜배기템들로 한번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. 제가 한 한 달 전쯤에 펌을 정말 오랜만에 했어요. 이 미쟝센 컬크림이 제가 이제 두 통째인데 진짜 예전에 사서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. 이거는 이제 거의 다 써가지고 이렇게 새 제품을 하나 더 산 찐템이에요. 제가 전에 사용했던 거에서 리뉴얼돼서 좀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번 볼륨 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좀 떡지지 않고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라 저는 헤어 에센스 겸 스타일링 고정용으로 쓰는데 확실히 펌하고 나서의 좀 부스스한 느낌이나 손상된 느낌을 매끈하게 좀 윤기나게 해주고 이 컬의 느낌을 자연스러우면서 되게 탱글하게 잘 잡아주거든요. 굉장히 로션 같은 제형인데 향기도 되게 꽃향처럼 은은하게 나고 좋아요. 그래서 저처럼 펌 하셨거나 고데기로 컬 넣는 분들 이 컬크림 한번 꼭 써보세요. 하이라이터는 좀 계속해서 핫한 템인 것 같은데 저도 은근 하이라이터 욕심이 있어서 자꾸 하나씩 사 모으게 되더라고요. 이 오프라 하이라이터는 이제 워낙 유명해져 버렸는데 제가 한 몇 년 전에 구매할 때만 해도 컬러가 그렇게 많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페퍼민트라는 컬러를 한번 새로 구매를 해봤어요. 필로우 토크랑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거로 구매를 했거든요. 좀 웜 쿨 평등으로 좀 두루두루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샴페인 컬러인데 약간 실버와 골드가 좀 섞여있는 그런 색이에요. 진주 펄 바셀린 광 같은 그런 느낌. 이렇게 코끝 뿅 하면 또 예쁘니까 약간 이런 느낌. 하이라이터도 진짜 한번 하면은 뺄 수 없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. 피부에 정말 착 하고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들고 진짜 독보적으로 입자가 고운 것 같아요. 하이라이터인데 되게 쫀쫀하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? 올영에 입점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것도 세일 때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애교살 모음도 올렸었지만 아직도 애교살에 되게 진심이어서요. 눈은 두 개지만 애교살 제품은 계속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두 가지 다 투쿨포스쿨 제품이고 우선 이 프로타주 펜슬은 워낙 원조 느낌이잖아요. 이게 새로운 색상이 계속 추가되더라고요. 그중에 이 피오니티 색깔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좀 쿨한 핑크 컬러인데 컬러가 진짜 뽀용하고 완전 예뻐요. 프로타주 펜슬 특유의 좀 사각사각한 질감으로 되게 부드럽게 잘 발라져요. 이것도 유명템인 아이글리츠인데 역시 핑크빛 컬러예요. 좀 실버와 블루 펄이 콕콕 박혀있어서 엄청 영롱해요. 확실히 글리터 입자가 좀 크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화려하고 반짝거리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. 한번 쓱 바르고 손가락이나 브러쉬로 펴발라주면 좀 더 고르게 발라지더라고요.
저는 그래서 프로타주 펜슬로 베이스를 한번 그려주고 아이글리츠를 포인트용으로 잘 써주고 있어요. 지금도 눈 밑에 그렇게 발랐는데 되게 영롱하고 핑크빛 뽀용뽀용한 애교살을 만들 수 있어요. 이거는 톤28 샴푸바인데 제가 쓰는 중이라서 지금 이런 모양이에요. 제가 러쉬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비누로 된 샴푸를 써보는데요. 전 날씨가 추워지면 두피가 좀 건조하고 가렵고 해서 좀 가려움에 좋은 이 두피쿨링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그냥 샴푸를 썼을 때보다는 가려움이 좀 덜한 느낌이 있어서 만족스러워요. 이게 비누로 된 샴푸바다 보니까 감고 났을 때 특유의 좀 뻣뻣함이 있긴 한데 그게 러쉬 샴푸바가 진짜 머리가 감고 나면 빳빳해지거든요. 근데 이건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향이 진짜 좋은데 제가 러쉬 빅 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약간 비슷한 향이 나요. 두 가지 다 좀 sea salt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약간 시원하면서 부드러운 포근한 향이 나거든요. 근데 감고 나서도 그 향이 막 지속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저처럼 두피 건조하신 분들 이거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템은 이 오프온 바디 로션인데요. 이게 여러 가지 각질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제가 원래는 좀 각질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랑 다른 거랑 좀 섞어서 쓰는 편이었는데 이거는 하나만 발라도 괜찮더라고요. 로션이라 그런지 굉장히 무겁지 않게 끈적임 없이 발리는 제형이고 흡수도 좀 빨리 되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저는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미백 주름 기능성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바디도 얼굴처럼 더 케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게 펌핑형이라서 쓰기에도 편하고 매일 쓰기에 좋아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제가 최근에 잘 쓰고 있는 올영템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